통화 반갑습니다. 오늘은 실전 강의 14급편 초급자 강의 시작하겠습니다. 언제나 어김없이 양하점으로 시작을 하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날일자 말고, 그러니까 날일자로 걸치는 거 말고 날일자로 지키면서 시작할게요. 그리고 전부 다 날일자로 받아줍니다. 이런 거는 하나 붙여주면은 원래 2립 3전인데 2립 2전이 됐죠. 그러면은 엄청 저희가 좋기 때문에 이런 거 하나 붙여주고요. 이런 거 젖히는 거 그냥 받아주면 돼요. 마늘모로 이제 날일자 모양에서 지킬 때는 마늘모가 제일 좋습니다. 상황에 따라서 차렷이나 한 칸 둘 때도 있지만 그냥 혼자서 지킨다고 했을 때 마늘모 이런 건 받아줘요. 전혀 이득이 없고요. 백 입장에서 이런 거 나중에 약점 안 지켰죠? 그럼 바로 들어갑니다. 유튜브로 보시는 분들은 구독이랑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고요. 연결 못하게 막아주고요. 도망치겠죠? 저희는 공격하는 입장이라서 연결 못하게 막아줍니다. 이런 거는 그냥 한 칸 행마. 괜히 들여다보면 악수가 될 수 있어요. 100 바로 들여다보고 있죠? 이런 거 의미 없으면은 다 악수입니다. 그냥 다 받아주세요. 이런 거 들여다볼수록 이렇게 끊어지는 약점만 생겨요. 그래서 어떻게 끊냐? 딱 보여드릴게요. 지금 백이 의미 없이 들여다봤거든요. 한 칸 자리는 들여다봐라. 아예 호구 자리는 들여다봐라. 이런 걸 응용해서 들여다본 건데, 이렇게 의미 없이 들여다보면은 이렇게 들여다보고 붙여서 끼우는 반대쪽 돌이 약해집니다. 그래서 반대쪽 약점들이 다치기 때문에 이런 거 함부로 들여다보면 이렇게 손해를 보는 거예요. 그래서 벌써 지금 37수인데 백이 실수가 엄청 많이 나왔죠? 이런 거 그냥 야금야금 먹으면서 두기만 해도 충분해요. 자, 이런 거는 날일자로 또 지켜주면 되죠. 또 이제 돌이 이런 건 한 칸, 두 칸 약간 취향인데 그냥 두 칸, 1, 2, 2전 느낌으로 두 칸 띄워주고요. 잘 모를 때는 변으로 둘 때는 두 칸, 중앙으로 둘 때는 한 칸, 이 공식만 알면 됩니다. 그러니까 변으로 둘 땐 두 칸이죠. 중앙으로 둘 땐 한 칸. 요런 느낌으로. 이것만 알아도 행마의 거의 반은 알고 계신 거예요. 이런 거 그냥 연결해줘요. 다 받아줍니다. 끊어주고요.
자, 이거는 뭐 장문을 씌우고 두 점을 버린 다음에 이 돌을 잡을 수도 있지만 그냥 쉽게 한 점을 제압할게요. 그리고 이 두 점을 이제 도망치려고 할 때 이런 데 갖다 붙이는 맥점을 이용해서 계속 괴롭히는 거죠. 만약 욜로 젖히면은 단수 치고 단수 쳐서 한 점이랑 이 두 점 바꿔치기 해서 이 세 점 살리면 되고, 지금 뭐 이렇게 뻗으면은 다 잡을 수 있는 모양이에요. 근데 좀 쉽게 단수 치겠습니다. 이런 거 다 지켜준다? 그러면 잡을 수도 있어요. 근데 여기 연결하는 게 백도 선수라서 살겠네요. 지금 보니까. 연결하는 게 선수고, 이거 잡으러 가면은 큰일 납니다. 따내서 약점 지켜주고요. 따내면 이건 백이 좋은 수다. 이거 둬가지고 선수로 살았거든요. 찝어가지고 여기 약점 지킬 때 이제 손 빼도 되는데 지켰네요. 여기서 손 빼고 이 변 하나 차지했으면 진짜 대박이었는데 이거는 약간 아쉽네. 근데 이렇게 살려줘도 제가 항상 공격할 때는 굳이 잡지 않아도 된다고 하죠. 상대방 살려주고 외세랑 실리를 얻었기 때문에 전혀 나쁘지 않아요. 요런 수법들 당황하지 말고 그냥 이런 거 붙이면은 제일 간단하게 처리할 수 있습니다. 젖히면은 뭐 그냥 뻗거나 찍고 뻗거나 하면 되는데 이렇게 그냥 뻗었을 때는 막아줘요. 젖히는 싸움은 충분히 할 수 있고, 이런 거는 솔직히 이거 버려도 돼요. 원래는 이쪽에 돌 없으면은 그냥 뭐 단수 치고 뭐 젖혀 있기만 해도 충분한데 지금도 한번 똑같이 둬볼게요. 단수는 하나 쳐놓고 젖혀 있고, 이거 젖히는 거 신경 쓰여서 하나 더 보강해야 되거든요. 보강했죠. 그러면 만약 여기 백돌이 없었다면은 이런 거 딱 두면 대박. 엄청 좋았죠. 하나 더 밀겠습니다. 다음에 단수 때리는 게 기분 좋으니까 받아줬네요. 또 밉니다. 젖히는 게 또 기분 좋죠. 약점 있으니까 호우로 지켜주고, 뭐 이 정도로 그냥 마무리 하세요. 마무리 해주고 어차피 두터워진 걸로 만족을 하고, 또 이런데 백이 한 칸 뛰는 거 다음에 기본 행마잖아요. 백이 한 칸 뛸 곳을 방해하는 겁니다. 저희는 두 칸 행마를 하면서 상대방을 공격을 해주고요. 이렇게 기본 행마만 이용하셔도 제가 저번 영상에서도 말씀드렸지만 기본 행마로 공격하고 수비하고 다 할 수 있어요.
호구 자리 못 만들게 방해했고요. 상대방 연결시켜줘도 상관없어요. 이런 식으로 이제 상대방 연결시켜준 대신 저희는 자연스럽게 중앙을 얻었죠. 여기 보강 하나 더 했네요. 그러면 이제 이쪽만 남았죠. 여긴 정리가 다 끝났으니까 이쪽은 이제 안 두시면 돼요. 여기를 이제 한번 뒀다가 상대방이 손 빼서 중요한 자리 뺏기면은 바둑이 꼬여버립니다. 이런 건 33 팔까요? 잘 모르면은 33 파면 돼요. 이런 건. 붙이는 것도 있는데 이게 제일 간단해요. 정석대로 처리해줍니다. 지금은 중앙을 지켜야 되니까 한 요 정도로 눈목자 모양으로 받아줘요. 붙이면 저쳐라. 이 돌만 안 죽으면 되거든요. 이 돌 죽는 것만 조심해주면 중앙집 지키면서 이 네 점만 잘 살려주면 돼요. 크게 어렵지 않죠. 이미 한 점을 때려놨게 빵 때림을 한 모양이기 때문에 쉽게 죽지도 않고요. 날일자 아니면 한 칸 정도만 해도 충분히 쉽게 살 수 있습니다. 빠져도 되고 연결해도 되고 이건 취향이에요. 어차피 중요한 거는 이 돌을 살리는 거. 이거 한 칸 뛰는 게 조금 신경 쓰이네요. 이렇게 호구 치면 살았죠? 아니면 여기 제일 진짜 잘 모르겠으면은 이런 데 그냥 집 지어도 돼요. 이거 한 칸 뛰면은 두 점은 버려야 됩니다. 이건 그냥 다 받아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일로 연결했어도 됐고요. 여기 한 집이 나기 때문에 살았죠. 저런 거는 솔직히 얘기해서 이렇게 단수치고 제압할 줄도 아셔야 되는데 바둑이 지금 꽤 좋기 때문에 그냥 이렇게 중앙 지키는데 안전하게 쉽게 쉽게 마무리할게요. 그러면 딱 지금 모양만 보더라도 집 세지 않고 모양만 보더라도 요 집이랑 요 집도 전혀 흙이 안 꿀리고 요 집이랑 요 집도 흙이 전혀 안 꿀리는데 중앙집만큼 남아있죠. 그러면은 당연히 이겼겠죠.
연결 못하게 다 막아주고, 내 돌은 연결하면서 약점 없애고, 상대방은 저 연결할 곳이 없으니까 두 집만 못 만들게. 그러니까 뭐 이런 거 괜히 젖혀가지고 탄력 주지 말고 이렇게 띄엄띄엄 그냥 내 돌만 단단하게 한다는 느낌으로. 괜히 이런 거 젖혀주면서 뻗고 이런 거 한 칸 띄면은 탄력이 생기기 때문에 약간 띄엄띄엄 공격하는 게 좋아요. 이게 약간 포인트. 그리고 이렇게 급소 자리는 다 때려주고요. 내 약점은 바로바로 지키고. 이 돌의 의미는 그냥 집 모양을 좀 만들기 힘들게, 쉽게 두 질 못 만들게 하기 위해서 둔 거라서 이거 하나만 해놓고 버려도 돼요, 사실. 여기 두는 거 자체가 급소라서 약간 새 집 모양에서 가운데 치중 갔을 때 그 한 점 죽어도 상관없듯이 이것도 비슷한 맥락입니다. 지금은 지켜줄게요. 어차피 탈출을 못하기 때문에 지켜주고, 지켜주고, 일로 끊으면은 일로 연결하고, 일로 끊으면 일로 연결하고, 이쪽 연결시켜주면 장땡. 깔끔하죠? 이제는 이거 연결하는 거 다 막아주고 끝. 그리고 끝났으면은 그냥 다른 끝내기 해주시면 돼요. 이런 건 실수 안 하시겠죠? 단수 못 본다 이런 거는 실수하시면 안 돼요. 따내고 지키고 선수 끝내기부터 약점은 지키고. 가끔 이런 사람들이 있어요. 이거 뭐지? 따내고 여기 당연히 지켜야 되는데 선수 두는 사람들이 있거든요. 이런 거 조심해야 돼요. 인터넷 바둑 둘 때. 직접 오프라인 바둑 같은 거 직접 만나서 두니까 그런 실수를 할 확률이 적은데, 인터넷 바둑 같은 경우는 예를 들어 여길 뒀으니까 당연히 여길 지키겠지? 하고 클릭을 했어요. 근데 이런 걸 단수를 쳐서 갑자기 이게 세 점이 죽는 거죠. 그것 때문에 지면 엄청 화나요. 봐봐, 이거 맞겠지 했는데 이거 단수 먼저 하나 쳐놓고 괜히. 이런 건 조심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너무 서두르지 않고 두면은 크게 걱정이 없어요. 저거는 굳이 안 지켜도 되죠. 어차피 저희는 이걸 잡았고 백이 이거 연결하더라도 수상전은 저희가 훨씬 더 좋기 때문에 저런 거는 손 빼도 됩니다. 선수 끝내기 계속 해주고요. 이것도 선수 끝내기. 안 두면 이거 다 잡힙니다. 이거 붙이면은 또 선수 끝내기.
이거 끊어지는 약점 있죠? 그리고 여기서 약간 후수지만 여기 원래 백이 지켰어야 되죠? 이거 그냥 끊어서 잡습니다. 단수 치고요. 연결하고 연결하면 또 넘어가고 어차피 선수 끝내기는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후수 끝내기로 그냥 마무리 해주면 돼요. 여기서 좋은 수가 하나 있는데 이렇게 두는 게 맥점이에요. 자, 이렇게 끊겠죠? 이거는 여러분들 약간 보여주기 식으로 알려드리는 건데 이렇게 끊어서 여기 연결 안 했으면은 이걸 두 점 잡았으면 이거 끊었을 거예요. 그래서 연결을 하는데 여기서 얼핏 보면 이 두 점이 주운 것 같지만 마늘모를 두면은 13 마늘모를 연결하는 또 맥점이 있습니다. 묘수, 맥점 저런 게 있죠. 그래서 이것도 얌얌 할 수 있어요. 신기하죠? 그냥 날일자로 뒀다면 일로 먼저 붙여서 안 되는데 이 마늘모로 두면은 신기하게 연결이 돼요. 그래서 잡았고 뭐 나머지는 그냥 끝내기 하면 끝! 지금 꽤 차이가 납니다. 이제 마무리하고 복기로 간단하게 좀 더 설명해드리고 마무리할게요. 이거는 뭐 안 받아도 되는데 그냥 상대방이 받아달라고 하는 것 같아서 두 번 두긴 좀 미안하니까 한 번만 넣을게요. 여기서는 이렇게 두는데 돌이 두 개 있으니까 세 칸까지 벌려야 되거든요. 이렇게 세 칸을 벌려야 되는데 두 칸 벌려져 있죠. 그래서 이럴 때 그냥 날일자 교환을 안 하고 그냥 두 칸 뒀을 땐 이거 하나 바로 붙여주는 것도 좋아요. 이런 거는 그냥 다 받아주고, 이런 거는 괜히 해두면은 손해예요. 왜 손해냐? 여기서 이 교환을 하고 한 칸을 띄면은 상관이 없는데 한 칸을 안 띄고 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지켰다 아니면 손을 뺐다 하면은 붙이고 이거 둘 때 여기 찝을 때 이 교환을 해놔서 이걸 단수를 못 쳐요. 일로 또 지켜야 돼요. 그래서 이거 머리 붙여서 당하는 것 때문에 손해입니다. 만약 안 해놓고 뒀다. 안 해놓고 두면은 여기를 이제 뭐 마늘모로 할 수도 있겠지만 또 상황에 따라서 이렇게 치받아서 끝내게 할 때도 많거든요. 근데 이런 거를 하면은 흑이 아까 같은 경우는 여길 두고 일로 뒀을 때 백이 지켰어야 되잖아요. 근데 지금은 흑이 일로 못 둬요. 왜냐면 단수 치고 그냥 이렇게 빵 때림 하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마늘모 교환은 미리 안 해놓는 게 끝내기 하거나 아니면 끝내기 하고 여기 이렇게 한 칸 지켜서 이 붙임 중앙으로 눌린당하는 거를 보강할 때는 상관이 없지만 그런 거 아니면은 그냥 안 해놓는 게 훨씬 더 좋아요. 여기도 세 칸 벌려져 있으니까 치중해서 연결 차단하고 한 칸만 띄워주고, 이럴 때도 뭐 백이 둘 거면 그냥 한 칸 이렇게 띄어야지, 여기서 괜히 이런 거 쓸데없이 계속 들여다보니까 이렇게 약점이 생겼죠. 원래 이거를 안 해놓고 그냥 띄었으면은 이렇게 그냥, 아이고, 그냥 띄었으면은 제가 뭐 안 돼요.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거를 똑같이 끊으려고 해도 이제는 일로 단수치고 연결하고 이렇게 끊기거든요. 근데 아까는 여기를 쓸데없이 다 들여다봐가지고 약점이 없어지니까 100만 약점이 남게 된 거죠. 그래서 이거는 끊긴 거고요. 그래서 이런 거 아무 의미 없이 들여다보면 큰일 나요. 저가 들여다본 거 같은 경우는 이렇게 다음에 끊기 위해서 상대방 돌을 끊을 수 있으니까 의미가 있는 들여다보기였는데, 지금 백이 둔 거는 전혀 의미가 없는 들여다보기였죠. 중앙으로 둘 땐 한 칸, 변으로 둘 땐 두 칸, 이런 행마법만 기억해 주시면 돼요. 잘 모를 때는 변으로 둘 땐 두 칸, 중앙으로 둘 땐 한 칸. 그래서 백이 실수를 많이 하니까 이렇게 흑돌이 많은데 먼저 싸움을 걸어왔죠. 이런 거는 계속 이득 봐주고요. 백이 일로 젖혔다면은 이런 식으로 서로 바꿔치기만 해도 충분합니다. 저의 중요한 세 점 이 요석이 살았기 때문에 이렇게 하고 이제 좌변 쪽 차지 갈라치기 해주면은 전혀 나쁘지 않아요. 이거는 저도 깜빡하고 있었는데 이렇게 둬서 선수로 살았고요. 흑이 일로 두면은 따내고 욜로 잡으러 가면은 한 집을 새로 만들어서 살아있는데, 백이 아쉽게도 여기서 변을 그래도 차지하고 뒀으면은 또 만만치 않거든요. 근데 백이 여기서 한 수를 놀아가지고 약간 갈라치기 모양이 깨져가지고 좀 바둑이 많이 꼬였어요. 젖히면은 뭐 찝고 그냥 이렇게 뻗어도 충분히 둘 수 있습니다. 이거 막히는 게 기분 나빠서 계속 밀어줘야 되는데 밀 때마다 중앙으로 손해예요. 만약 상대방이 안 밀면은 이런 거 바로 막으면 되고요. 저는 실전에 이렇게 이제 끊어서 싸움을 걸었지만 제가 쉽게 버리고 둬도 전혀 나쁘지 않았죠.
이런 거는 받으면은 호구를 쳐가지고 살겠다는 뜻이에요. 집을 만들면서. 그래서 호구자리 급소니까 호구자리 못 두게 해서 집 빼앗고 지켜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약간 포인트. 상대방 돌 막 잡으려고 이렇게 집부터 없앨 필요 전혀 없어요. 막 갖다 붙여가지고 괜히 손해보면 큰일 나니까 그냥 안전하게 상대방 그냥 적당히 위협만 해주고, 우리의 목적은 백이 살 때 이렇게 중앙을 봉쇄해서 그냥 쉽게 쉽게 마무리하겠다.
대국 신청이 왔습니다.
이런 느낌으로 둬주시면 돼요. 근데 만약에 백이 여기서 중앙을 이제 부시러 이제 들어오면은 여기를 안 지켰으니까 그때는 천천히 공격하겠다. 왜냐면은 1번 자리 있고 공격하는 거랑 없고 공격하는 거는 천지 차이기 때문에 이런 거는 먼저 이제 상대방한테 너 그냥 살래? 아니면 내 집 부시러 올래? 물어보고 살면은 집 지켜서 그냥 집으로 이기면 되고, 만약에 부시러 오면은 이렇게 부시러 오면은 공격해가지고 이기면 되고, 저희는 행복한 고민을 하면 되는 거예요. 상대방이 두는 거에 따라서 대응해주고. 이런 데는 그냥 3-3 파면은 아주 간단히 살 수 있죠. 그리고 중앙만 지켜주고 이 돌만 안전하게 살리면은 끝. 여기는 오히려 제가 일로 지키는 게 좀 더 안전했을 거예요. 나머지는 쉽기 때문에 이거는 사활 같은 거 좀 약하시면 그냥 연결해서 그냥 이렇게 살아도 충분합니다. 그리고 백이 원래 여기서 정수는 이걸 한 칸 띄는 거예요. 그래서 찌르면은 맞고 끊으면 이렇게 끊으니까 흑이 이 두 점을 살리면 쌍립을 둬서 중앙을 계속 부실 수 있고요. 그래서 여기 붙여가지고 이렇게 잡는 게 원래 정수죠. 근데 만약에 백이 이런 걸 이제 막 젖혀가지고 빵 때림을 해서 여기서 살겠다 하면은 이런 거는 잡을 수 있어야 돼요. 일단 탈출할 수 있는 방법이 없기 때문에 탈출을 할 수 있는 방법은 없어요. 안에서 두 줄을 만들어야 되는데 쉽지 않기 때문에 이런 거는 충분히 잡을 수 있어야 됩니다. 근데 빵 때림이라서 백도 막상 탄력이 그렇게 나쁘진 않아요. 아까 막 이런 거 뭐였지? 이런 거 막 붙이고 이렇게 나오는 것보단 훨씬 더 탄력이 좋기 때문에 흑도 응수는 잘 해야죠. 만약 이런 거 잡을 자신이 없다 하시면은 간단해요. 일로 젖히고 이거 뒀을 때 단수 치지 말고 그냥 이렇게 마무리해도 됩니다. 반대로 젖히면 어떡하냐고요? 반대로 젖히면은 그냥 이렇게 당해주고 두면 되죠. 이렇게 둬도 흑이 충분히 유리하기 때문에 이렇게 중앙집만 잘 지켜도 이길 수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마무리하는 방법은 이제 약간 스타일에 따라서 다르다.
예를 들어서 쉽게 이세돌처럼 약간 좀 공격적이고 수읽기 세고 좀 내가 눈에 보이는 건 둬야 직성이 풀린다, 그런 사람들은 이렇게 뭐 잡으러 가서 이기겠죠. 근데 약간 좀 이창호처럼 아, 내가 이미 끝내기로 이 정도만 해도 이겼다 하면은 그냥 이렇게 집으로 이길 수도 있는 거고요. 이건 본인 스타일에 따라서 골라서 마무리 하시면 돼요. 하여튼 여기까지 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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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